Virtua Cop 투.
Two.
응, 투. Good.
이게 이제 기존 해상도가 사백삼인데 이걸 이제 강제로 쓰리를 늘린 거라.
어, 맞아, 맞아. 아, 그래서 밑에서 지금 저기 뭐야, 그게 뜨는 거야?
야, 왜 나 스타트 안 돼?
어, 이 화면, 화면 하나 높여야 돼, 무조건. 예.
야, 검정색 화면이 밑에 뜨던데?
아, 저거는 오프닝만 그래서 나머지는 상관없어.
아니. 아, 오프닝만? 음.
예.
야, 고해상도다. 화질 진짜 좋다.
이게 바깥으로 리로드도 돼요, 오락실처럼. 이게 바깥으로 이렇게 리로드 되죠.
오.
바깥에 리로드.
음.
쏘다가 바깥으로 리로드.
어, 좋은데?
예. 바깥으로 리로드.
<laughs>
쏘다가 바깥으로 리로드, 이렇게.
야, 명사수 나왔다, 명사수.
죽여, 그냥. <laughs> 예. 아,
와, 이거 괜찮은데?
건그래브 한번 해보실래요, 좀 이따가? 아, 대박이죠, 건그래브.
어. 건그레이브라는 게임이 있어?
어, 그 오락실에 옛날에 발가고 쏘던 게임.
아, 어.
아, 그게 대박이죠.
야, 그게 저기 엘에이 머신건스하고 그거 들어간 거잖아.
어, 맞을 거야, 아마.
어.
어.
오.
어, 잘하시는데.
어, 나 옛날에는 했었어.
<laughs> 한번 해보세요, 혼자. 안 할게요.
야, 이거 괜찮은데, 이거?
네.
자, 이거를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요 센서로 사용하고,
예전에는 센서를 위에다 했을 때는 이게 더 멀리 떨어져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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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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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각도 때문에. 근데 아래로 내리니까 좀 더 가까이서 쏠 수가 있어. 어, 이거.
오케이, 다른 게임 됐습니다.
오케이.